가끔 우리는 스스로를 너무 탓하고 죄책감에 휩싸이곤 하죠. 어쩌면 그건 책임이라는 무거운 짐 때문일지도 몰라요. 하지만 사실 우리가 가진 이 책임감은 아주 오래된 오해에서 시작됐을지도 모릅니다. 처음엔 그저 좋은 영향과 나쁜 영향을 구분했을 뿐인데 어느새 우리는 내 행동이 절대적으로 선하거나 악하다고 단정짓고 나아가 내 마음까지 판단하려 들죠. 하지만 우리는 거대한 삶의 흐름 속 작은 점일 뿐이에요. 모든 걸 혼자 책임질 필요는 없습니다. 정말 필요한 건 바로 스스로를 용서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일입니다. 죄책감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찾고 세상도 더 너그럽게 바라볼 수 있게 될 거예요. 그러니 삶을 좀 더 가볍게 살아보세요. 후회 대신 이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짐을 내려놓고 다시 길을 걸으세요. 당신의 삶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